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으로 우리나라 부자되게 미주올입니다. 오늘의 미국증시 시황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나스닥 변동성 장세를 보여주었으며 장중에 마이너스 영 점 팔 퍼센트 그리고 플러스 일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등 장중에 거의 이 퍼센트에 가까운 변동성을 보여주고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이런 변동성이 나오는 이유는 지금 현재, 아, 대표적으로 보시면 이제 미국의 넘버 쓰리 펠로시가 대만을 방문한 건 관련해서 미중 충돌은 없었지만 그래도 미중 지금 현재 갈등이 고조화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미국 증시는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시황으로 보면 이제 다우는 마이너스 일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한 삼만 이천삼백구십육 포인트, 나스닥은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 하락한 만 이천삼백사십팔 포인트, S&P 오백은 마이너스 영 점 육칠 퍼센트 하락한 사천구십일 포인트로 현재 사천선에 다시 접근을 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이제 시장의 변동성이 다시 시작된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계속적으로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현재 시점에서 보면은 현재 S&P 오백이 유월 저점 대비 십삼 퍼센트의 빠른 회복세를 보인 가운데 시장의 변동성이 다시 확대될 가능성이 제기가 되었습니다. 현재 골드만삭스는 지금까지 투자자들이 연준의 긴축 완화 가능성 그리고 인플레이션 정점 가능성에 환호를 했으며 증시를 끌어올렸지만 여전히 위험하다라고, 충분히 위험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골드만삭스는 여전히 시장이 취약한 상태로 인플레이션이 계속 상승해 연준의 긴축 기조가 매파적으로 유지될 가능성 혹은 성장이 빠르게 둔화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유럽 최대 자산운용사인 유비에스 역시 향후 몇 개월간 변동성이 확대될 수 있다. 현재 유비에스 자산운용사 최고 투자 책임자는 현재 칠월 긍정적인 그림을 너무 많이 보지 말아야 할 것이다. 불확실성이 너무 커서 앞으로 몇 달 동안 시장이 불안정한 모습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팔월과 구월에 연준의 새로운 통화정책 회의 이전 새로운 경제 데이터가 쏟아져 나올 예정인 만큼 훨씬 더 불확실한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아, 현재 그는 이제 경기 지표와 연준의 정책성 가시성이 뛸 때까지 주식에 대해서 중립 의견을 유지를 했고, S&P 오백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강력한 저항 레벨로 아, 사천백오십에서 사천백칠십팔을 지금 꼽았는데 거의 근접을 한 이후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시장이 그동안 인플레이션 정점과 긴축 완화 시그널에 환호를 했지만 이제 시장은 경기 침체라는 새로운 숙제를 들고 있다. 하지만 이제 바이든이 십일월 중간선거, 지금 현재 지지율이 최악으로 치닫는 상황에서 십일월 중간선거의 반전을 위해서 좀 노력을 할 것으로 보이고, 앞으로의 이제 미국 정부의 아, 주요 핵심 포인트는 경기 침체를 막는 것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현재 유가는 이제 장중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다가 다시 하락하면서 영 점 삼삼 퍼센트 상승한 구십사 점 이 불에 마감이 되었으며, 아, 현재 달러 인덱스 모니터링이 계속적으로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달러 인덱스 같은 경우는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다. 현재 이 달러 인덱스가 다시 전고점까지 상승하게 된다면 주가는 빠질 수밖에 없고, 지금 현재 기업들의 삼 분기 실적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결국 이제 수출하는 기업들의 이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고 보-, 보면 되기 때문에 이 달러 인덱스도 계속적으로 모니터링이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빅스 같은 경우도 이 퍼센트대 상승한 이십사 점 칠에 지금 현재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빅스 같은 경우는 이제 칠월 이제 테크팬 채널을 통해서 마지막 매수 종목이었는데 유브이엑스와이를 매수를 했었으며, 유브이엑스와이는 빅스의 상승에 베팅하는 빅스의 상승에 일 점 오 배 정도 더 오르는 레버리지 상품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고, 유브이엑스도 마찬가지로 일 점 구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프리장에서 이제 삼 퍼센트 사 퍼센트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Fear and Greed Index도 현재 공포의 단계 사십일 수준이나, 아, 지금 현재 보통 Fear and Greed Index는 매수 시그널이 이십이기 때문에 이십보다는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전반적으로 이제 테슬라가 다시 구백 불을 돌파를 하면서 강한 모습, 그리고 AMD가 실적 발표 전 이 점 오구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으나 AMD 같은 경우는 실적 발표 이후에 삼 퍼센트대 하락하는, 현재 삼 퍼센트대 애프터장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피에스나 이제 매출로만 보면 어닝 비트이지만 삼 분기 컨센서스보다 가이던스를 낮게 제시를 하면서 애프터장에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반면에 이제 페이팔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얼마 전에 엘리엇이 매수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핀터레스트를 매수를 하면서 급등, 그리고 이번에 또 페이팔도 마찬가지로 실적과 발-, 실적 발표와 함께 급등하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그만큼 이제 주식이 많이 빠지면 다시 급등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준다. 오늘 장에서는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하였지만 애프터장에서 현재 십삼 퍼센트 상승하면서 백 불대를 지금 넘어간 상황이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워낙 이제 하락률로만 본다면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이 거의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에 가까웠기 때문에 상승할 때도 급하게 오르는 모습을 보여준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섹터별로 보면 에너지 섹터가 이제 소폭 상승, 나머지 섹터들은 모두 빠졌으며, 아, 특히나 이제 친환경 섹터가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친환경 섹터에서 이제 태양광 다음으로 저는 이제 좋게 보는 게 이제 수소인데, 이 수소에서는 이제 플러그 파워 대장주 역할을 해주고 있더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이 플러그 파워가 구 점 삼칠 퍼센트 상승, 그 다음 이제 풍력 관련해서 이제 풍력 티피아이씨 종목이 구 점 육칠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현재 알리바바 같은 경우 이제 상폐 위험에 따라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오늘 장에서는 이 점 오이 퍼센트 지금 반등하는 모습을 다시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중국 주식은 여전히 조심을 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중국 주식의 비중을 지금 현재 너무 많이 가져가는 것은 좋지 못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현재 알리바바 같은 경우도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이 마이너스 오십사 점 사사 퍼센트 정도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알리바바를 둘러싼 악재들을 요약해보면 낸시 펠로시의 대만 방문을 둘러싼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마윈의 앤트그룹 지배권 포기, 알리페이 의결권 포기, 중국 정부의 압력이 지속되고 있으며, 세 번째로는 미국 증시에서의 상장 폐지 퇴출 가능성, 어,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가 알리바바를 미국 증시에서 상장 폐지 리스트가, 상장 리스, 폐지 리스트가 있는 기업의 명단에 추가를 하면서 한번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현재 이제 명단에 이제 중국 기업이 이백칠십 개 중 무려 상장 폐지 예비 명단에 백오십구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중국 주식은 조심할 필요가 있다. 하지만 이제 중국 주식 중에 그래도 알리바바나 아, 전기차 관련해서 뭐 샤오펑, 리오토, 뭐 니오 주식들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현재 큐큐큐 같은 경우는 일단 저항대에서 좀 저항을 맞고 내려오는 모습들을 보여주었으며, 어, 장중에는 일 퍼센트 가까운, 아, 나스닥 지수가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하지만 이제 종가 기준으로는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알에스아이가 육십삼 점 영칠, 씨씨아이가 백삼십삼 점 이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피아이도 마찬가지로 지금 알에스아이가 육십일 점 칠사, 씨씨아이가 백삼십삼 점 사구로 높은 수준이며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하락률은 마이너스 십사 점 구칠 퍼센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디아이 ETF 같은 경우는 이제 삼백이십사 점 영사 불로 알에스아이가 오십팔, 씨씨아이가 백칠 점 일이에 기록을 하고 있으며 오십이 주 신고가 대비 마이너스 십이 점 삼 퍼센트의 하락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지금 현재 장 종료 후에 스타벅스의 실적 발표도 있었으며 스타벅스 같은 경우도 어닝 비트를 기록을 했더라고 하시면 되고, 페이팔도 마찬가지로 어닝 비트, AMD도 어닝 비트를 기록을 했더라고 하시면 됩니다. 현재 페이팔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외에서 급등하는데, 아, 총 결제 금액, 신규 활정 계정수 모두 기존 컨센보다 높은 가이던스 제시로 시장의 우호적인, 아, 반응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미주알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미주알 영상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으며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많은 좋아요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주알이었습니다.